1시간짜리 알찬 프로그램 뮤직브런치 시작합니다.
그대를 쉬게 하고 싶어 내 귀한 사람아. 그대를 쉬게 하고 싶어 내 귀한 사람아.
많은 분들이 개편 축하한다라고 문자를 보내주고 계시는데, 네. <laughs> 건재하시네요. 이런 <laughs> 문자도 있습니다. <laughs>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그냥 뉴스 듣고 말씀 많이 듣는데 거기에 또 오프닝이랍시고 제 얘기까지 더 얹어서 노래 듣고 싶은 열망을 좀 꺾는 게 아닐까 싶어서 오늘부터는 뉴스 끝나고 그러면 바로 노래 한 곡 들려드리려고 그렇게 살짝 순서를 좀 바꿨습니다. 첫 곡으로 들으신 곡은 이정열의 그대 고운 내 사랑이었습니다. 저는 뮤직브런치 새참지기 소영선입니다. 봄비로 촉촉한 월요일이죠? 바람에 떨어지는 꽃잎이 좀 아깝긴 합니다만 비가 와서 그런지 이 푸른 잎들은 좀 더 싱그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바깥 풍경으로 보는 것뿐만 아니라 이 집안에서도 식물을 두면은요, 여러모로 좋다고 그럽니다. 요새는 이게 왜 키우기 부담스러운 분들 있잖아요. 나는 화분만 들여놓으면 다 죽어 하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런지 키우기 쉬운 식물도 많더라고요. 그중에서도 선인장 비슷하게 생긴 다육식물들이 인기인데 물을 좀 뭐 띄엄띄엄 줘도 이렇게 잘 산다고 그래요. 예, 거기다가 산소와 음이온까지 내뿜어서 이 공기 정화와 숙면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허브식물은 뭐 유명하죠, 이미. 라벤더나 율마, 캐모마일 같은 이 은은한 향이 있는 식물들은 마음을 좀 안정시켜주기도 하고 건강에도 좋은데, 화분에 가만히 심겨져 있는 식물들, 이거 뭐 어떻게 조용히 들여다본 적 있으세요? 그냥 막 정이 가고 그러잖아요. 함께 산다는 뭐 그런 느낌 때문일까요? 한 공간에서 같이 시간을 보낸다는 게 이게 은근히 끈끈하게 만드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괜히 가서 알아듣는지는 모르겠지만 말도 걸어보고 막, 그죠? 예. 한 시간입니다만 함께하는 시간, 매일매일 오만정이 다 쌓이는 그런 시간이죠. 노래와 수다가 있는 시간, 오늘도 함께해 주시죠.
동물원 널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겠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형님 오십니다.
감성형님 훈화말씀.
첫날이라고 아주 군기가 빡 들었구만. 괜찮아. 긴장 풀어. 풀어. 에헤이, 누가 허리띠까지 풀래. 정신 차려. 밥상 차려. 차려. 열중쉬어. 웃자고 한 건데 진짜 열중쉬어 됐어. 웃자고 한 걸 죽자고 덤비면 어쩌라고. 고개 돌려. 씨. 나 요즘 예민하다. 한 번만 봐준다. 응? 자, 이제 우리 사업 얘기를 해보지. 지난번에 꿀꿀이 파랑 구슬 따먹기에서 쇠구슬까지 빼앗아 왔다는 얘긴 들었지. 아주 잘했어. 아주 칭찬해. 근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는 어느 파랑이지? 뭐? 개나리 파랑 했는데 졌어? 우리 인상파가? 인상을 구겨서라도 이겼어야지. 됐다. 됐어. 다 내가 부족해서 그래. 다 내 잘못이야. 왜 다들 아니란 말을 안 해? 나 진짜 부족해? 형님으로 모시기 창피하네, 니들? 이게 뭐야? 돈? 지금 고작 10,000원으로 내 마음을 살려고? 귀는 왜 빌려달라? 아, 나 간지럽다. 그냥 얘기해! 왜? 이게 위조지폐? 요즘 전국에서 발견된다고 하더니 결국 우리한테까지 왔구만. 위조지폐 만든 범인들은 아직 빨리 잡아야 할 텐데. 우리가 나설 땐가. 오랜만에 우리 인상파가 사회 정의를 위해서 나서야겠군. 근데 위조지폐 쓰면 어떻게 돼? 모르고 쓰면 몰라도 알고 쓰면 2년 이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 만든 사람은 최고 무기징역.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너네 왜 이렇게 완전 무섭게 얘기해? 응? 너네 혹시 이거 나 일부러 준 거니 이거? 홀라당 쓰고 홀랑 잡혀가라고? 나 보내려고 그러는 거야 니들? 응? 손수건 저리 치워. 나 우는 거 아니지. 고개 돌려. 응? 눈에서 자꾸 침이 고인. 응? 내 요즘 예민하다. 좀 잘 좀 해라. 응? 잘 들어. 오늘 훈화 말씀이다. 위조지폐 감별법 다들 알지? 돈을 빛에 비춰봐. 그림 없는 곳에 세종대왕님 용안이 보이면 진짜 돈이다. 그 용안에 대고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인사하는 거 잊지 말고. 자, 그럼 다들 활동 개시. 나가봐.
언젠가 그녀를 보내주는 날, 그때 술이나 한 잔 사주면 돼. 언젠가 그녀를 보내주는 날, 그때 술이나 한 잔 사주면 돼.
첫 선을 보인 감성형님 훈화 말씀. 일단 반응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웃겨갖고 내 눈에도 침 고였어. 예, 닦으세요. <laughs> 연기 좋고. 옹달샘님, 아우 형님 포스 봐. 재밌어요. 3243번님, 예, 감사합니다. 크크크크크. 3897번님, 일단 반응 괜찮네요. 감성형님 훈화 말씀. 요즘 봄이라서요. 세탁소는 정신이 없습니다. 예, 바빠가지고요. 그냥 신청만 하고 후다닥. 드라이정님. 그쵸. 요새 이제 옷까지 정리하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막 문자에도 바쁨이 느껴져요. 근데 좋아 보여요. 그동안 많이 좀 심심하고 그러셨을 수도 있는데 바쁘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그죠? 예, 화이팅입니다. 잠시 후 2부에 다시 올게요.
1시간짜리 알찬 프로그램 뮤직브런치 2부 시작합니다.
오늘 2부 첫 곡은 김윤아 길.
갈 길을 잃은 나를 찾아야만 해.
저 해를 삼킨 어둠이 오기 전에 긴 벽에 갇힌 나의 길을 찾아야만 하겠지.
강원도 춘천으로 잘 토요일에 테마여행 잘 다녀왔습니다 하고 6834번님, 주말을 이렇게 알차게 보내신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주말에 은별이랑 꽃도 보고, 은별이 기분 짱이었어요. 오늘은 비도 오고. 사진 딱 찍으셨는데 은별이가요, 아유 너무 귀여워요. 애들 왜 이렇게 사진 찍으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V자 하는데 꼬마 애기들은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손가락 3개 펼쳐지는 <laughs> 경우 있잖아요. 엄지, 검지, 중지 이렇게 3개 펴놓고 V를 하는데 아유 너무 이쁘네요. 김용덕님, 은별이랑 좋은 시간 보내셨군요. 비 오면 꽃이 지겠죠? 하셨는데 신록은 더욱 푸르러지지 않을까 싶고요. 예. 그리고 정원 어머님도 함께하고 계시고 권금태님도 지금 비 느끼고 계십니다. 신미란님은 잊을 뻔했는데요. 오늘 결혼 29년 기념일이에요. 참 오래도 살았다 생각하니까 웃음도 나고, 작년에는 아들이 결혼해서 예쁜 가족도 생겼거든요. 퇴근 후 맛있는 저녁 준비로 남편 놀래줘야겠습니다. 축하해 주실 거죠? 아, 당연하죠. 예. 당연히 축하드리죠. 29주년. 오래 산 건가요? <laughs> 내년에는 뭔가 계획이 좀 <laughs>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결혼 30주년 기념? 예. 아직까지 제가 지금 후발주자잖아요. 따라가고 있는데 매년 살면서 <laughs> 어떤 느낌 드시는지 <laughs> 문자 주세요. 에이트입니다. 심장이 없어.
나는 심장이 없어 아플 수가 난 없어. 나는 심장이 없어 아플 수가 난 없어. 그냥 웃자 그냥 웃자 그냥 웃자. 제발 좀 눈물아 이제는 멈춰줘.
출동 음악수사대.
예, 음악수사대 오늘은 개편에 맞춰서 준비를 해봤어요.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만 다시 시작하는 기분으로 시작과 관련된 노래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봄날에 연애세포가 가장 활발해진다고 하는데 이 꽃피는 봄에 시작이 가장 설레는 사람들 누굴까요? 아무래도 뭐 이제 막 응? 얼레리 꼴레리 이 사랑을 시작한 사람들 아닐까요?
네가 아침에 눈을 떠 처음 생각나는 사람이 언제나 나였으면 내가 늘 그렇듯이 좋은
그런 사랑을 시작한 사람들에게 딱 맞는 노래, 바로 이 노래죠. 1994년에 발표한 이원진의 시작되는 연인들을 위해라는 곡입니다. 류금덕 씨와 함께 불렀고요. 이 노래가 벌써 23년이 됐어요. 예, 당시에 연애를 시작한 커플들은 노래방에서 서로를 그윽하게 바라보면서 이 노래를 불렀다고 하는데 저 역시 이 노래를 불렀어요. 연애할 적에. 지금은 부르지 않아요. <laughs> 에? 하여튼 같이 간 이 솔로 친구는 염장이 꼬이는 노래. 한때는 뭐 아침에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또 좋은 것을 대할 때면 함께 나누고픈 그녀. 그냥 손만 잡아도 짜릿했던 그 시절. 어? 어디 갔어? 데리고 와! 어디 갔어? 오늘 한번 이 처음 사랑을 시작했던 그날처럼 남편 혹은 아내를 그윽하게 바라보면 어떨까? 왜 이러니? <laughs> 이렇게 되나요? 뭐 잘못한 거 있지? 이런 의심만 사게 되나요?
전해주고 싶었을 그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만 눈을 감고 느껴봐 움직이는 마음 너를 향한 내 눈빛을.
2007년에 발표한 소녀시대의 다시 만난 세계, 데뷔곡입니다. 소녀시대. 희망찬 미래를 노래하는 가사와 또 가벼운 멜로디로 사랑을 받았던 노래죠. 이 노래가 작년에 다시 화제가 됐는데 이화여대 단과대 신설 반대 농성 현장에서 학생들이 이렇게 합창한 노래라고 그러죠. 70, 80년대에 불렀던 민중가요 대신에 신세대답게 자신들만의 희망을 담아가지고 부르기 시작한 뭐 그런 노래라고 하는데, 이후에도 학생들이 이제 뭐 이렇게 뭐 불에 맞서는 그런 현장에서 이 노래가 어김없이 나오고 부르고 뭐 그렇게 됐습니다. 소녀시대의 싱그럽고 발랄한 모습이 떠오르는 이 노래이기도 합니다만은 앞으로는 이게 향후에 말이죠, 세상을 바꾸기 시작한 노래로도 기억이 될 것 같아요. 예.
시작하면 떠오르는 노래들을 찾다 보니까 뭐 시작하면 이 노래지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뭐 매년 정초 시작할 때도 이 노래 나오고요. 항상 그래요. 이 노래 들으면 저는 여행 가고 싶어지더라고요. 뭔가 여행을 떠나기 전에 그런 막연한 어떤 설렘이 느껴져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어떤 노래일까요? 시작하면 떠오르는 노래, 많이 들어보시는 노래, 바로 이 노래입니다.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 내가 자라고 정든 이 거리를 난 가끔 그리워하겠지만 이렇게 나는 떠나네 더 넓은 세상으로.
2008년에 김동률의 5집 앨범에 실린 출발이라는 곡이었습니다. 누군가는 뭐 이 노래가 따스함을 넘어서 뜨거움이 느껴진다 이렇게도 얘기를 했는데, 시작이라고 하는 게 그렇죠. 막 달려나가고픈 열망을 누르고 좀 더 나은 한 걸음을 디디는 시작. 뮤직 브런치도 좀 더 나은 모습을 이제 보여드려야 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첫날 살짝 맛을 보셨는데 코너가 바뀌었죠? 뮤직 브런치는 진행자가 바뀌진 않았어요. 혹시 진행자 바뀌는 거 기대하셨어요? 예? <laughs> 새 코너 선보인다고 얼마나 고생들 했을까요? 헤어스타일 바뀐 것처럼. 고병현님 조금 낯설기도 하시다고. 하지만 뮤직 브런치는 그 자체가 행복이니까요 하시면서 이런 또 문자로 박수도 보내주시고 감사합니다. 뮤직브런치 시작하는데 아주 큰 행사 하시는 말투였어요. 울림 있게 외쳤죠. 1시간짜리 알찬 방송 뮤직브런치 시작합니다. 큰 행사하는 듯이 느끼셨다고. 네. 뭐 이런저런 소감을 주시는데 대세로는 그냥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제가 다 소개를 해드리지는 않고요. 예. 앞으로도 그냥 쭉 좀 지켜봐 주십사 하는 부탁 드립니다. 오늘은 이 시작에 관한 노래들을 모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수사로 찾아뵙죠. 문자들 뭐 많이 보내주고 계시는데 오늘은 뭐 퀴즈도 안 드렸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렌지 님도 이렇게 많은 참여를 해주셨고, 전용숙 님, 연애할 적에 노래방에서 이상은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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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노래 부르셨나 봐요. 문을 열면 아침이 사랑해. <laughs> 연애 때. 지금은 부르세요? 전북 익산에서 앱으로 또 8639번님이 함께하고 계시고 고맙습니다. 저도 주말에 좀 앱으로 잠깐 들어봤는데 앱이 좀 끊기긴 하대요. 좀 답답하게.
하여튼 알고 있습니다. 앱으로 듣고 계신 분들 애환을 알고 있는데요. 뭔가 하여튼 좀 시정이 좀 필요하지 않나, 예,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같이. 그리고 또 새 코너 재밌어요. 만드시느라고 수고하셨고, 비 오는 이런 날에는 부침개 동동주 한 잔 딱인데, 예, 하시면서 신청곡도 주셨고, 하여튼 비만 오면 술 찾아요. 이렇게 <laughs> 우주의 멤버셔. 예? 59655 김혜미님. 그리고 주말 동안 하루 집안 청소 정리했고요. 베란다 물 청소, 화초들 목욕시키고 그냥 반짝반짝, 예, 빛이 난 내 사랑 식물들과 대화 나누고 차 마시고 막 그랬어요. 하루가 참 빨리 가더라고요. 아, 주말에 그냥 아주 큰 작업 하셨네요. 시원하시겠는데요, 이제. 예. 양혜숙님도 가수로 데뷔하시라. 저요? 에이, 저는 그런 감은 아니고요. 오늘 끝곡입니다. 어반자카파의 널 사랑하지 않아, 이 노래 들려드리고 저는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작가 이연경, 연출진행 소영선이었고요. 계속해서 뉴스, 또 박철쇼 PD가 바뀌었잖아요. 주목해서 좀 들어주시고요. 채널 고정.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나 그런 날 바라보는 너, 그 어색한 침묵.
널 사랑하지 않아. 너도 알고 있겠지만 눈물 흘리는 너의 모습에도 내 마음 아프지가 않아.